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오후, 교실 창가에 앉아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서울의 가을은 이렇게 쓸쓸하다. 잎사귀가 바람에 흩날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다. 갑자기 등 뒤에서 날카로운 목소리가 울렸다. 소리씨, 선생님 애완 학생답게 오늘도 혼자 공부 중이야. 나는 깜짝 놀라 고개를 돌렸다. 소민이었다. 우리 반의 그 소민. 항상 교실 구석에서 조용히 앉아있지만 눈빛만큼은 불꽃처럼 타오르는 아이. 그녀의 긴 머리카락이 비에 젖어 축 늘어져 있었고 교복 블라우스가 살짝 젖어 투명하게 비쳐 보였다. 하지만 그 눈동자, 그 안에는 평소의 장난기 대신에 무언가 절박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소민아. 무슨 일이야? 갑자기 왜 그래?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그녀를 마주 보았다. 교실은 이미 비어 있었고 멀리서 청소부 아줌마의 걸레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다. 소민은 입술을 깨물며 주위를 두리번거렸다. 마치 누군가 지켜보는 듯한 그 익숙한 한국 학교의 압박감이 그녀의 어깨를 짓누르는 것 같았다. 우리 학교는 서울의 명문여고, 입시 지옥으로 불리는 곳, 오 선생님들은 우리를 숫자로 재고 부모님들은 성적으로 우리를 재단했다. 나, 소리는 그 안에서 모범생으로 불렸다. 국어 선생님의 재완학생이라는 별명처럼. 소민이 한 걸음 다가왔다. 그녀의 손이 내 팔을 스쳤다. 차가운 비 냄새와 함께 그녀의 체향이 은은히 퍼졌다. 라벤더 샴푸. 아니, 그건 그녀의 상징이었다. 항상 그 냄새로 교실을 채우는 소민. 소리야. 나, 너 도와줄 수 있어? 아니, 내가 도와달라고. 공부를. 제발. 그 말에 나는 숨이 멎을 뻔했다. 소민이 나한테. 그녀는 항상 나를 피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무시했다. 복도에서 스치면 시선 피하고 그룹 프로젝트 때도 나와 짝지어지지 않으려 애썼다. 왜? 선생님의 총애를 받는 나를 질투해서? 아니면 그 이상의 무언가? 왜 나한테? 너도 알잖아. 너는 항상 혼자서도 잘하던데. 수학 시험에서 일 등 한 거 아직도 기억나. 소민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눈물이 고이는 게 보였다. 그녀는 주먹을 쥐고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그건, 그건 다 가짜야. 집에서 아빠가 매일 야단치고 엄마는 울고. 나 이제 못 버티겠어. 소리야, 너처럼 되고 싶어. 제발, 오늘부터 나랑 같이 공부하자.
그 순간 세상이 멈춘 듯 했다. 소민의 손이 내 손을 잡았다. 따뜻했다. 비가 그친 창밖으로 무지개가 피어올랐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내일부터 도서관에서 만나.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에서 나는 소민의 손의 온기를 되새겼다. 왜 이렇게 가슴이 뛰는 걸까? 단순한 동정. 아니, 그건 아니었다. 소민의 눈빛에 숨겨진 그 무언가, 그것이 나를 흔들었다. 다음 날 학교 도서관. 한국의 가을 햇살이 창문을 통해 스며들었다. 책장 사이로 소민이 기다리고 있었다. 그녀는 노트북을 펼쳐놓고 수학 교과서를 펼쳐놓은 채 불안한 표정이었다. 주변에는 다른 학생들이 웅성거렸지만 우리는 작은 테이블에 둘러앉아 세상의 모든 소음을 잊었다. 여기, 이 미적분 문제. 어떻게 풀어? 소민이 펜을 쥐고 물었다. 나는 그녀의 손을 잡고 천천히 설명했다. 먼저 도함수를 구해. X에 대해 미분하면? 그녀의 눈이 반짝였다. 아, 이해했어. 소리야, 너 진짜 천재네. 웃음이 터졌다. 소민의 미소는 마치 한강의 물결처럼 부드럽고 맑았다. 우리는 그날 내내 웃었다. 공부 사이사이 소민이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다. 우리 집은 전형적인 한국 가정이라서. 아빠는 회사원, 엄마는 주부. 나한테 기대하는 건 서울대뿐이야. 그런데 나 공부가 싫어. 그림 그리기 좋아하는데? 나는 놀랐다. 소민의 스케치북을 슬쩍 봤을 때 그녀의 그림은 살아 숨쉬는 듯 했다. 한강 다리 아래 앉은 연인들, 비 오는 거리에서 우산을 쓰고 걷는 사람들. 소민아, 그건 재능이야. 왜 숨겨? 너처럼. 모범생이 아니니까. 선생님 애완학생 소리씨라면 이해할까? 그 말에 가슴이 아렸다. 애완학생. 그건 나의 짐이었다. 부모님의 자랑거리, 하지만 나 자신을 잃어버린 감옥. 소민과 함께하는 이 시간, 처음으로 자유로웠다. 며칠이 지나면서 우리의 만남은 공부에서 벗어났다. 점심시간에 학교 뒤편 정원에서 김밥을 나누어 먹었다. 소민이 가져온 집밥, 매운 김치찌개 맛이 입안에 퍼졌다. 엄마가 직접 만든 거야? 맛있지? 응, 최고야. 우리 집은 항상 배달 음식뿐이야. 소민이 웃었다. 그럼 다음에 우리 집 와. 엄마가 좋아할 거야.
그 우리 집이라는 말이 이상하게 달콤했다. 저녁에 한강 산책로를 걸었다. 서울의 네온사인이 반짝이는 밤, 소민이 내 팔을 끼고 걸었다. 소리야, 너랑 있으면 마음이 편해. 나는 대답 대신 그녀의 손을 더 꼭 쥐었다. 바람이 불어 그녀의 머리카락이 내 뺨을 스쳤다. 그 순간 나는 알았다. 이건 우정 이상이었다. 소민의 시선이 나를 향할 때 그 안에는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다. 하지만 그 불꽃은 곧 폭풍이 될 줄은 몰랐다. 겨울이 다가오면서 우리의 만남은 더 깊어졌다. 학교는 입시 모의고사로 들썩였고 선생님들의 압박은 날카로워졌다. 소리야, 너는 항상 일 등이야. 기대할게. 국어 선생님의 말에 나는 미소 지었지만 속으로는 지쳤다. 소민 덕분에 버틸 수 있었다. 어느 토요일, 소민의 집으로 갔다. 강남의 아파트, 전형적인 한국 중산층 주택. 문을 열자 소민의 엄마가 환하게 웃으며 맞이했다. 소리 학생. 소민이가 많이 얘기하네. 들어와, 밥 차려줄게. 식탁에는 불고기와 나물 반찬이 가득했다. 소민의 아빠는 회사 일로 늦었지만 엄마의 따뜻한 미소가 집 안을 채웠다. 소민이가 요즘 공부 열심히 한다며? 내 덕분이야. 소민이 부끄러워하며 나를 쳐다봤다. 식사 후 우리는 소민의 방으로 들어갔다. 작은 방, 벽에는 그녀의 그림들이 붙어 있었다. 서울의 거리 풍경, 그리고 나. 스케치북 한 장에 내 얼굴이 그려져 있었다. 이게 나. 소민이 얼굴을 붉혔다. 응, 미안. 그냥 내가 예뻐서. 그 말에 심장이 쿵쾅거렸다. 나는 그녀를 끌어안았다. 고마워, 소민아. 나도 너 좋아해? 입술이 스쳤다. 부드럽고 따뜻한 키스. 라벤더 향이 코를 자극했다. 우리는 서로를 안고 누워 속삭였다. 소리야, 나 무서워. 이 감정, 우리나라에서 받아들여줄까? 한국 사회, 동성애는 여전히 그림자 속에 숨어 있었다. 드라마에서조차 조심스럽게 다루는 주제. 하지만 그 순간 우리는 세상을 잊었다. 소민의 손이 내 등을 쓸어내렸다. 사랑해. 그 후로 우리의 사랑은 은밀하게 피어났다. 학교 화장실에서 몰래 키스하고 카페에서 손을 잡고 속삭였다. 소민의 공부 성적은 올랐고 선생님은 나를 칭찬했다. 소민이가 변했어. 내 영향이야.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어느 날 소민이 울면서 전화했다. 소리야. 나 약혼했어. 뭐? 무슨 소리야? 아빠가 친척 아들하고 서울대 가면 결혼하라고. 거부하면 집에서 쫓아낸대. 나는 충격에 말을 잃었다. 소민의 목소리가 떨렸다. 미안해. 너한테서 멀어져야 해, 우리. 끝내자. 그날 밤 나는 한강 다리 아래서 울었다. 비가 다시 내렸다. 소민의 라벤더 향이 아직 코끝에 남아있었다. 왜? 왜 우리 사랑은 이렇게 약한 걸까? 한국의 전통, 가족의 압박, 사회의 시선. 그것들이 우리를 찢어발겼다. 다음 날 학교에서 소민을 피했다. 그녀의 시선이 따가웠다. 점심시간, 그녀가 다가왔다. 소리야, 제발. 이야기하자. 나는 도서관 구석으로 그녀를 끌고 갔다. 왜? 왜 갑자기? 소민이 눈물을 흘렸다. 아빠가 내 그림 발견했어. 이런 취미는 여자애답지 않아라고. 그리고 약혼 얘기 꺼냈어. 나 도망칠 수 없어. 나는 그녀를 안았다. 함께 도망치자. 서울 밖으로. 하지만 소민은 고개를 저었다. 안 돼, 엄마가 아프시고. 나 책임져야 해. 그 갈등이 우리 사이를 파고들었다. 소민은 점점 멀어졌고 나는 공부에만 매달렸다. 선생님의 애완학생으로 돌아갔다. 하지만 마음은 텅 비었다. 겨울방학, 소민의 약혼 파티 소식이 들려왔다. 나는 참지 못하고 파티장으로 갔다. 강남의 호텔, 화려한 조명 아래 소민이 하얀 드레스를 입고 서 있었다. 옆에 서 있는 남자, 그녀의 약혼자. 소민의 눈이 나를 보자마자 흔들렸다. 소민아. 그녀가 다가왔다. 소리야, 왜 왔어? 가봐. 하지만 나는 잡았다. 사랑해. 이건 끝나지 않아. 주변 시선이 쏟아졌다. 소민의 아빠가 다가왔다. 너는 누구야? 당장 나가. 소민이 울부짖었다. 아빠, 제발. 소리야. 내 사랑이야. 파티장은 소란스러워졌다. 소민의 엄마가 쓰러지려 했고 약혼자가 소리를 질렀다. 그날 우리의 사랑은 폭발했다.
파티 후 소민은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다. 그녀는 나를 따라 내 집으로 왔다. 부모님은 출장 중이었고 우리는 작은 원룸에서 서로를 안고 밤을 보냈다. 소리야, 나 이제 다 버릴게. 너랑 살자. 나는 그녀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정말. 가족은? 미안해. 하지만 이 사랑이 내 전부야. 그날부터 우리는 비밀스러운 삶을 살았다. 학교는 피하고 소민의 그림 아카데미에 등록했다. 서울의 골목길 카페에서 스케치하고 한강에서 피크닉을 했다. 소민의 그림 속에 나는 항상 등장했다. 너는 내 뮤즈야. 봄이 왔다. 벚꽃이 피는 여의도 공원. 우리는 손을 잡고 걸었다. 소민아, 미래 어떻게 할까? 전시회 열자. 우리 이야기, 그림으로. 하지만 평화는 깨졌다. 소민의 아빠가 학교로 왔다. 소민 어디 있어? 당장 데려와. 선생님들이 난감해했고 나는 소민을 숨겼다. 하지만 소문이 퍼졌다. 소리와 소민, 이상한 관계라는 험담. 한국 학교의 잔인함, 그것이 우리를 괴롭혔다. 소민이 무너졌다. 소리야, 나 때문에 너도 망쳐. 헤어지자. 아니. 왜 또? 약혼자. 그 사람이 나한테 사진 보냈어. 우리 키스하는 거 협박이야. 반역. 누가 찍었을까? 아마 파티장에서. 소민의 눈에 절망이 스쳤다. 나 가족 지켜야 해, 너도. 안전하게. 나는 분노했다. 그럼 나 혼자 싸울게. 너 없이. 소민이 떠났다. 그녀의 집으로. 나는 혼자 남아 그녀의 스케치북을 안고 울었다. 라벤더 향이 희미해졌다. 여름, 입시가 다가왔다. 나는 일 등 했지만 기쁨 없었다. 소민은 학교에 나오지 않았다. 소문에 따르면 약혼자와 살았다고. 나는 그녀를 찾아갔다. 소민의 집 앞, 비가 쏟아졌다. 소민아. 문 열어. 문이 열렸다. 소민의 얼굴 창백했다. 소리야. 가지마. 안으로 들어가자 약혼자가 앉아 있었다. 너 때문에 소민이가 고통받아. 사라져.
소민이 울었다. 제발, 그만해. 소리야, 나 배신했어. 미안. 배신의 칼날이 가슴을 파고들었다. 소민이 그 남자와 손을 잡은 사진 핸드폰에 있었다. 왜? 사랑한다고 했잖아. 아빠가 강요해서. 하지만 마음은 너야? 나는 도망쳤다. 한강으로. 물보라가 일었다. 왜 한국에서 사랑은 이렇게 고통스러운 걸까? 전통의 족쇄, 사회의 시선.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다. 나는 소민의 전시회를 준비했다. 그녀의 그림을 모아 작은 갤러리에 걸었다. 제목, 숨겨진 사랑. 초대장에는 소민의 이름. 전시회 날, 소민이 왔다. 눈물 흘리며. 소리야. 이게 내 그림. 응, 우리 이야기야. 사람들이 몰려들었다. 그림 속 우리의 키스, 손잡음. 박수 소리가 터졌다. 소민의 아빠도 왔다. 처음으로 그는 울었다. 소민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그날 가족이 변했다. 약혼은 깨졌고 소민은 자유로웠다. 하지만 상처는 남았다. 전시회 후 우리는 다시 만났다. 하지만 신뢰는 깨져 있었다. 소민이 말했다. 소리야, 나 용서해 줄 수 있어? 시간이 필요해. 배신의 아픔이 아직. 우리는 천천히 재건했다. 여름 캠프, 제주도로 갔다. 푸른 바다 앞에서 소민이 무릎 꿇었다. 소리야, 결혼하자. 우리 방식으로. 한국에서 레즈비언 결혼은 불가능했지만 우리는 약속했다. 제주의 오름에서 키스했다. 바람이 우리를 감쌌다. 가을, 대학 입시. 나는 서울대, 소민은 홍익대 미대. 떨어져 살았지만 주말에 만나 한강에서 산책했다. 소리야, 너 국문과? 시 쓰는 거. 응, 너에 대한 시. 소민이 웃었다. 읽어봐. 나는 속삭였다. 너의 눈빛, 한강의 물결처럼. 하지만 고조는 왔다. 소민의 옛 약혼자가 나타났다. 소민아, 나 아직 사랑해. 그 여자 버려? 협박 편지가 왔다. 너희 사진 가족한테 보낼게.
소민이 무너졌다. 소리야, 나 무서워. 나는 싸웠다. 경찰에 신고, 사진을 삭제시켰다. 하지만 과정에서 소민의 가족이 알게 됐다. 아빠가 말했다. 소민아, 이해할게. 하지만 조심해. 사회는 여전히 차가웠다. 온라인에서 레즈비언 스캔들 기사가 나왔다. 우리는 공격받았다. 한국에서 이런 게 가능해? 소민이 포기하려 했다. 소리야, 나 피곤해. 그냥 친구로. 아니. 사랑이야, 이건. 대화가 폭발했다. 너 때문에 배신했어. 가족 잃을 뻔. 소민이 울었다. 미안. 나도 아파. 우리는 헤어졌다. 겨울, 눈이 내리는 서울거리. 나는 혼자 걸었다. 소민의 그림이 그리웠다. 하지만 사랑은 포기하지 않았다. 나는 편지를 썼다. 소민아, 돌아와. 우리 완벽하지 않아. 하지만 함께라면. 소민이 왔다. 눈 속에서 안겼다. 소리야. 영원히. 봄, 우리는 새 출발을 했다. 소민의 전시회가 성공했다. 한국의 숨겨진 사랑으로 불리며 엘지비티큐 커뮤니티에서 주목받았다. 우리는 서울의 작은 아파트에 살았다. 매일 아침 소민의 그림 소리가 들렸다. 소리야, 오늘은 뭐 먹을까? 비빔밥. 응, 내가 해. 우리 삶은 평범했다. 하지만 그 안에 로맨스가 있었다. 저녁에 한강 벤치에 앉아 도시 불빛을 봤다. 소리야, 후회 없어. 전혀. 너 덕분에 살아. 한국 사회는 천천히 변했다. 드라마에서 레즈비언 커플이 나오고 프라이드 퍼레이드에 사람들이 모였다. 우리는 그 선두에 섰다. 하지만 비극의 그림자가 드리웠다. 소민의 엄마가 병들었다. 암, 병원 침대에서 엄마가 말했다. 소민아, 소리 학생. 고마워. 너희 사랑, 인정해. 엄마는 평화롭게 떠났다. 장례식 날, 비가 내렸다. 소민이 무너졌다. 엄마. 왜? 나는 그녀를 안았다. 함께 이겨내자. 그 후, 소민은 더 강해졌다. 그녀의 그림은 어두운 사랑에서 희망으로 변했다. 우리는 결혼식을 올렸다. 법적이지 않지만 친구들과 가족 앞에서 반지가 빛났다.
결말은 인간적이었다. 완벽한 해피엔딩이 아니었다. 여전히 시선과 차별이 있지만 우리는 서로를 택했다. 한강의 물결처럼 우리의 사랑은 흘러갔다. 소리야, 영원히. 응, 소민아. 영원히.